하면서 좀 그동안에 어, 정말로 한치의 빈틈없이 쉴 새 없이 살아온 그 어, 것에 조금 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유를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여유를 갖고 재충전하면서 어, 앞으로 인생을 또 다시 설계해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어, 선생님과 학생과 학부모가 너무 고통이 크다. 이것은 초정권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교육에 장기적인 청사진과 로드맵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게 그때그때 임시 처방을 하고 어, 땜질식 그 정책 위반과 추진을 하고 하는 것은 매우 온당치 않다 이런 생각을 하고, 어, 대한민국 교육 미래 백 년의 청사진과 로드맵을 한번 어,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것은 그동안의 교육학자로서 또 교육행정가로서 지금까지 살아온 어, 학문, 학문과 그다음에 행정 경험을 가지고 어, 에, 설동호 당선자께서는 초중등 교사 및 대학 교수와 총장을 하셨고, 어, 오늘에 이르렀기 때문에 에, 유초중고의 보통교육과 그 다음에 대학과 대학원의 고등교육을 두루 어, 경험하시고 또 경영에도 참, 참여하셨던 분입니다. 어, 또 굉장히 이 성실하시고 또 열정도 많으시고, 어, 또 친화력이 높으시고, 음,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음, 앞으로도 어, 제가 여기 저 작별을 고하는 인사 말씀을 남긴 것과 같이 앞으로도 쉼 없이 정진하고 대전교육을 더 격상시켜서, 어, 대한민국 교육의 중심, 또 나아가서는 이 세계인들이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그런 교육자치단체로 더욱더 발전하기를 바라고, 또 그분의 역량으로 봐서 대전교육을 그렇게 잘 끌고 가실 수 있는 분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어, 저도 곁에서 도울 일이 있다면, 음, 돕겠으나, 어, 제가 이번에도 우리 직원들한테 남긴 말이 무엇이냐면, 확대 간부회의에서 간부님들과 직원들한테 남긴 말은 무엇이냐면, 어, 나를 빨리 잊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새로 오시는 교육감님을 중심으로 해서 모두가 화합 단합해서 일사불란하게 대전교육을 끌고 갔으면 좋겠고, 에, 한 하늘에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 없듯이 음, 저, 저에 대한 기억과 어, 저에 대한 것을 모든 것을 빨리 잊어버리고 그 새로 오시는 교육감님께 에, 모든 것을 상의하고 그분과 더불어 대전교육을 또 어, 갖고 나가기 바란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요?
다른 기자분님,
예, 충분히.
한남대 석좌 교수는 확정이 되신 거예요?
아, 아, 그거는 예, 뭐 거의 확정이라고 봐도 좋습니다. 예.
다른 기자분님 질문해 주세요.
예, 뭐 편하게 저 시간이 꽤 있으니까요. <laughs>
이게 머물지 않으니 사라지지 않는다. 이게 어제 정도전에서 나왔던 얘기잖아요.
아, 정, 정도전 그렇죠?
예, 정도전이 뭐 물러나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
어.
이게.
<laughs> 아주 좋은, 예, 아주 저, 어, 우리 간사님 아주 훌륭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지만 중앙의 일간지 기자님들과 중앙 티비 방송국 기자님들께서도 어, 저희 대전시 교육청과 저의 부족하지만 좋은 점들을 많이 홍보해 주시고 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언제나 어디에 있든지 에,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또 언제든지 저한테 뭐 불러주시면 저는 언제든지 솔직하고 어, 담백하게 그다음에 확언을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내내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어디서 만나든지 아는 척 해주시면 <laughs> 에, 반갑게 여러분들 마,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교육감님, 하나는 질문할게요.
네.
지금 교육감님 말씀하신 거 보면 광희불이나 성희불거나 아니면 해자정리 거사통관 뭐 이런 걸 다 보면 속마음에 뭔가를 하나 감추고 계신 것 같아요. 나는 진짜 잘해놨는데 뭔가 들어 확실하게 뭔가를 해놨는데 주변에서 뭔가를 못 알아준다. 라는 그런 게 이 안에는 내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에, 에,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제가 너무너무 많은 사랑과 어, 그 지지를 받아왔기 때문에 스스로 겸손하고 싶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네, 예. 스스로 언제든지 겸손하고 싶고 감사한 뿐이다. 네, 확실히 그런 말입니다.
저는 뭔가 서운하다는 느낌이
아, 아니에요. 전혀 서운한 뭐 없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저같이 저 사랑만을 받고 떠나는 지도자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laughs> 정말입니다. 진심입니다. 다른 말씀 안 계시죠?
예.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교육감님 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정부가
악수 한번 하고 가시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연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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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